안녕하세요. 정직과 신뢰로 중개하는 JAK 부산 부동산 중개법인입니다. 오늘은 기장 대라리 고시원 허가를 받아 신축 예정인 원룸 건물을 소개합니다. 지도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기장 대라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기장 교리와 대라리는 오시리아와 일광신도시 근무자들로 인해 원룸 수요가 많은 지역이어서 항상 만실을 유지하고 있는 지역입니다. 특히 신축 원룸이 많이 없어서 신축 원룸에 대한 수요는 더 높습니다. 본 물건은 현재 건축 설계를 완료해 두고 건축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계약 시 바로 공사를 시작할 수 있고 명의 변경하는 조건이어서 취득세를 절감할 수 있습니다. 고시원 허가를 득해서 은행 융자도 가능합니다. 인테리어와 익스테리어 모두 예쁘게 디자인되어 있습니다. 행정구역상 부산시 기장군 기장읍이고 대지면적 이백칠십구 제곱미터, 연면적 육백십삼 제곱미터로 건축할 계획입니다. 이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매매가 십칠억 원이고 칠억 융자가 가능해서 인수가 십일억입니다. 원룸 스무 개를 넣을 계획이어서 예상 임대료는 월 천만 원입니다. 관심 있으신 분은 전화문의 주시면 상세 브리핑 해드리겠습니다. 정직과 신뢰로 중개하는 JAK 부산 부동산 중개법인입니다. 저희 유튜브 채널은 물건의 특장점 위주로 빠르게 소개해드립니다. 구독과 알람 설정을 해두시면 매일매일 소개되는 물건을 확인하실 수 있으며 관심 있으신 지역이나 금액대의 물건이 소개되었을 때 전화 문의 주시면 상세 브리핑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